십이월 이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유벤투스는 맨체스터 시티의 주전에서 밀려난 잉글랜드 미드필더 칼빈 필립스의 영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뉴캐슬도 일월 이적 시장에서 필립스의 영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브렌트포드의 토마스 프랑크 감독은 이십칠 세 잉글랜드 공격수 이반 토니가 일월 이적 시장 이후에도 클럽에 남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프랑크의 주장은 토니에게 호감을 갖고 있다고 알려진 아스널과 첼시에게 타격을 입혔습니다. 뉴캐슬은 그들의 부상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 페예노르트에서 임대 중인 감비아의 윙어 양쿠바 민테를 소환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뉴캐슬은 슈투트가르트의 이십칠 세 기니 공격수 세루 기라시를 천오백만 파운드에 영입하고 싶어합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여러 선수들이 부상을 입거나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출전하는 상황에서 토트넘이 일월에 미드필더를 영입하기 위해 이적 시장에 들어가야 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벤투스의 이십삼 세 세르비아 공격수 두산 블라호비치가 클럽과 계약 협상을 시작했고 이는 그를 영입하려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스널의 희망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웨스트햄은 크리스털 팰리스의 이십오 세 프랑스 공격수 오드손 에두아르의 일월 영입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고 스페인 미드필더 파블로 포르날스는 웨스트햄을 떠날 수 있습니다. 리버풀은 니스의 이십이 세 프랑스 미드필더 케프랑 튀랑을 안필드로 데려오고 싶어합니다. 한편 리버풀은 내년 여름 파리 생제르맹의 이십사 세 프랑스 포워드 킬리안 음바페를 영입하는 것을 추진하지 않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천이십사 년에 음바페를 영입하기 위해 일월에 최종 승낙 제안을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과 브렌트포드는 일월에 피에스브이의 이십 세 벨기에 윙어 요한 바카요코를 영입하기 위해 경쟁할 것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네덜란드 풀백 타이럴 말라시아의 부상은 토트넘에서 임대 중인 스페인 수비수 세르히오 레길론이 예상보다 오래 올드 트래포드에 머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이십 세의 노르웨이 공격수 오스카르 보브와 새로운 계약에 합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아틀레틱 빌바오의 포워드 니코 윌리엄스의 새 계약에서 오천만 유로의 방출 조항을 지불하지 않을 것이며 이는 이 이십일 세 선수가 내년 여름에 다른 클럽에 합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